안녕하세요, 여러분. Hello, everybody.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유명한 미드를 알려드릴 건데요. 이 드라마들은 미국 사람들이 아주 많이 보고 아주 좋아하는 드라마들이에요. 한국에서는 안 들어봤을 것 같은데요. 제가 미국에서 유명한 미국 TV 드라마들 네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re you ready? 오케이. 첫 번째는 The Office. 이천오 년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방송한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는 영국에서 사실 큰 사랑을 받아서 미국에서 다시 리메이크를 한 거예요. 이 드라마는 무슨 드라마냐? Mockumentary sitcom 드라마라고 해요. 한국에서는 이런 드라마 본 적은 없어요. 아직은. 한국에서 이런 드라마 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 Mockumentary sitcom. 제가 구글 언니한테 mock, mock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mock가 모조품 아니면 조롱 대상이라고 써 있거든요. 왜냐면 mockumentary는 mock 플러스 documentary를 합친 단어가 mockumentary예요. 가짜 다큐멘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큐멘터리처럼 촬영을 하는데 진짜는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다 벌써 써 있는 대본, 그리고 거기 안에 있는 사람들은 벌써 다 연기자들이고 The Office는 이제 미국에서 회사 생활을 다큐멘터리처럼 촬영을 한 거예요. Actually, 진짜로 미국 회사에서 일하는 거하고 비슷한 점이 많아요. 미국 오피스 문화가 어떤지, office culture이 어떤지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어요. 많은 유명한 배우들이 있는데요. 제일 유명한 배우는 이제 마이클 스코트 역을 하는 steve carrell. steve carell은 한국 사람들이 잘 모를 수 있지만 steve carrell 찾아보면 아, 이 사람, 이, 이 사람 나 알아. 어디서 봤는데 막 그럴 수 있어요. 영화도 많이 하고 드라마도 많이 하고. 아, 제일 유명한 거는 미국에서 그 영화가 있어요. forty Year Old Virgin. 이걸 어- 한국말로는 음, 사십 세 총각? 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이분들이 일하는 company는 dunder mifflin이라는 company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이 회사는 이제 whos, wholesale로 다른 회사들한테 회사 용품을 파는 거예요. 예를 들어, for example, 종이 그리고 office supplies, you know, like um, 테이프, stapler, 볼펜, 풀, 가위, 뭐 회사에서 써, 써야 되는 회사 용품들 파는. 근데 wholesale로, wholesale이 뭐죠? 잠깐만요. Wholesale이 영, 한국말로 모조리? 모조리? 그게 맞나요? Wholesale이 모조리 맞나요? 오케이. 큰 대량으로, 큰 대량으로 큰 다른 회사들한테, 작은 회사들 말고 좀 큰 회사들한테 회사 용품을 파는 드라마예요. 미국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진짜 많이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공감이 되니까. 나도 회사 생활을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공감이 돼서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이 미국 회사 생활이 어떤가 궁금하면 이 드라마를 제가 추천을 합니다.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로 유명한 드라마는 The Big Bang Theory. The Big Bang Theory는 이천칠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도까지 한 드라마인데요. 이 드라마는 네 명의 남자가 있어요. 근데 이 남자들이 물리학자, 과학자들이에요. 그래서 공부밖에 몰라. 책에서 나온 팩트밖에 몰라요. 사회생활 뭐 그런 걸 잘 몰라요. 근데 두 캐릭터가 Leonard하고 Sheldon이 있거든요. Leonard하고 Sheldon이 룸메이트예요. 룸메예요. Leonard하고 Sheldon 아파트 건너편에 Penny라는 여자가 살아요. 근데 Penny는 완전 이 분들하고 반대예요. 사회생활을 너무 잘 알고 팩트, 뭐 과학, 뭐 책에서 읽는 그런 건 잘 몰라요. 서로를 인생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Penny한테는 이제 과학에 대해서 알려주고 Penny는 이 남자들한테는 사회생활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연애던 그냥 친구 만나는 거 뭐 그런 상황에서 이 네 남자들한테 사회생활을 가르쳐 줍니다. 사실 진짜 재밌어요. 왜냐면 Penny하고 이 네 남자들 반응이 너무 다르니까, 똑같은 상황에서는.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야기할 드라마는요. Grey's Anatomy. Grey's Anatomy는 사실 Grey's Anatomy라는 단어가 어, 미국에서는 의사가 되려면 Grey's Anatomy를 배우죠. Grey's Anatomy가 헨리 그레이라는 분이 쓴 책인데요. 몸에 대한, 수술하고 몸에 대한 책이에요. 그래서 많은 이제 의사들 미국에서는, 한국에는 sorry, 저는 잘 몰라요. 근데 미국에서는 의사가 되려면 Grey's Anatomy라는 책을 읽어요. 그래서 이 드라마 Grey's Anatomy는 이 책 Grey's 나온 건데요. 이 드라마는 이천오 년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지금 twenty-one seasons, 이십일 년 동안 지금 드라마를 하고 있거든요. 거의 한국에서는 전원일기급인가요? Grey's Anatomy는 이제 제가, 제가 대학교 때쯤에 나왔거든요. Grey's Anatomy는 이제 Shonda Rhimes라는 분이 쓴, 드라, 쓴 드라마예요. 그래서 Shonda Rhimes는 아주 유명한 작가죠. 왜냐면 Grey's Anatomy도 썼지만 아주 유명한 많은 미국 드라마들을 썼어요. Grey's Anatomy는 medical 드라마이고요. 의사생활, 그래서 의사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병원에서 어떤 일이 생기고 그리고 이 의사들, 간호사들의 사생활을 알려주는 드라마인데요. 진짜 재밌게 쓴 드라마예요. 저는 이십일 년 동안 꾸준히 보지는 않았지만 처음 나왔을 때 봤거든요. 제 추천은 이 이십일 시즌 이십일 년 전체를 보기 싫으면 첫 삼 시즌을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로요. 이게 스토리가 너무 와일드하고요. 상상력도 와, 이, 이분은 이런 시나리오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 완전 wow. 그래서 혹시 medical 드라마를 좋아하면 Grey's Anatomy를 보세요. 제 생각에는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 첫 삼 시리즈, maybe 오 시리즈까지 제일 재밌어요. 그리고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할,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드라마는 House. House라는 드라마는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이 년도까지 한 드라마인데요. House가 메인 캐릭터 성이에요. 메인 캐릭터 이름이 그레고리 house. 이 캐릭터 한 배우가 휴 로리이고요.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휴 로리라는 배우가 사실 영국 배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 전에 휴 로리를 몰랐거든요. 이 드라마를 보는 동안 많은 사람도 이, 이거 느꼈을 거예요. 이분이 여, 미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영국 악센트, 영국 발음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 외국 사람, 완전 미국 사람처럼 대화를, 대사를 너무 완벽하게 해요. 그래서 이 드라마도 medical 드라마인데요. 이제 medical 드라마에서 diagnostic medicine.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특수 증상을 알아내는 드라마예요. 그래서 어느 환자가 들어왔는데 머리가 아프대. 이 분들이 이 원인을 찾아내는 그런 드라마예요. 그리고 house가 이제 메인 캐릭터지만 제일 unique한 캐릭터예요.
독특하고 내 맘대로 하는 그런 의사예요. 완전히 룰이 없고 반항심 심하고 그런 의사거든요. 그리고 이제 house가 중독자예요. 왜냐면 어느 사고가 났는데 다리가 심하게 다쳤어요. 그래서 지팡이 cane 들고 걸어야 돼요. 왜냐면 똑바로 못, 걸, 못 걸어요. 이것도 진짜 잘 연기해요. 똑바로 못 걸어서 지팡이 짚고 걷는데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중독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 드라마는 시니컬한 드라마예요. 저는 house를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리고 스토리도 아주 독특하고 house가 진짜 똑똑해요. 그래서 house가 어떻게 이런 거를 이런 증상을 알아낼 수 있지? 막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드라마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이 medical 드라마를 좋아하시면, 좀 시니컬한 독특한 medical 드라마를 좋아하시면 저는 house를 추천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See you later. Bye.